이거 약간 계란 풀듯이 해야 되는 건가? 어, 이걸 꾸덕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손으로 충분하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벌써 꾸덕해지는 느낌이 들어. 나는 기계를 쓰지 않지. 장인의 손길로 수제 작업. 전부 다 휘핑 기계를 쓰잖아요. 그건 수제 케이크가 아닙니다. 왜 그대로네? 기계가 들어가는 순간 그건 수제 케이크라고 할 수 없어요. 어? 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원래 이거 손으로 안 되는 건가요? 아, 되긴 되나? 원래는 돼요? 손으로 휘핑, 휘핑 실패하면 <laughs> 뭐 어떡해. 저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믿어보세요. 저는 할 수 있어요.
Baby, keep your eyes on me, yeah. 새로운 내가 될 시간 내 안에 있는 날 깨워. Don't stop me tonight. Pick up my baby, 이미 난 out of control. 내 이름이 everywhere all night long.
되는 것 같아, 되는 것 같아.
불이 꺼진 순간 Gonna make you crazy.
어, 꾸덕한 느낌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어.
Amazing.
<laughs> 뭔가 계속 되는 것 같아가지고 더 하게 돼.
Boy, tonight when you try to go, try to go. Hit me up, hit me up with your best shot. Ooh, yeah. Show me, baby, your best shot.
어, 지금 이거, 이게 지금 저을 때 여기 잔상 결이 남아요. 그게 이제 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한번 찍어주세요. 아, 잠깐만. 다 됐어요. 보이시나요? 아! 됐어, 됐어. 너무 꾸덕한 것 같은데? 자, 보이시죠?